자, 그 다음 육 번은 이천십육 년 문제에서도 나왔던 건데, 자, 채가름 시험할 때 채 몇 개 쓴다 했죠? 열 개. 열 개 일일이 그려볼게요. 자, 그럼 위에부터 팔십 밀리리터, 사십, 이십, 십, 오, 이 점 오, 일 점 이, 영 점 육, 영 점 삼, 영 점 일오, 마지막에 얘 받쳐주는 거 뭐라 했다? 펜. 자, 반씩 줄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시료를 한 번에 들이부어서 쭉쭉 떨어지고 여기에 남을 건 남고, 자, 보니까 팔십 밀리리터 체에 처음 남아있는 거 영. 그러니까 처음에 팔십 밀리리터보다 작아서 다 떨어진 거야. 그 다음에 오십 밀리리터 채 중간에 얘는 오십 밀리리터 채도 썼나 봐. 근데 우리가 조립률 구할 때 오십 밀리리터짜리는 계산 안 하죠. 지금 여기에 있는 거 열 개만 쓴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각 체에 남아있는 거를 봤어. 어? 봤는데 보니까 사십 밀리리터짜리 있고 삼십 밀리리터, 이 점 이십오 밀리리터, 그다음에 이십 밀리리터도 필요 없죠. 아, 다시 다시. 여기 있는 것만 동그라미 하면 돼요. 팔십 밀리리터 이거 필요 없고, 사십 밀리리터, 삼십 필요 없고, 이십오 필요 없고, 이십 밀리리터, 십오 밀리리터 필요 없고, 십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이 점 오 밀리리터. 근데 문제에 여기 밑에부터는 안 주어졌네요. 근데 보니까 이 점 오 밀리리터에 잔류된 양은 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오 밀리리터에 잔류된 양이 영이래. 응? 그렇다는 거는 여기에 그 이 점 오 밀리리터에 남아있는 게 영이라는 거는 여기에 남아있지 못하고 그거보다 크기가 작으니까 다 떨어진 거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잔류율을 계산할 때 첫 번째 뭐부터 구하라고 했어요? 전체 시료의 양. 처음에 여기 뿌릴 때 썼던 시료의 양인데 걔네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거를 다 더하면 된다 했지. 그럼 다 더해보면 영, 영, 이백오십, 천삼백오십 더하기 이천이백. 선생님 계산기를 써야 돼서 잠깐 계산기 좀 켤게요.
자, 그래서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백오십, 천삼백오십, 이천이백 더하기 이천칠백육십, 이천칠백육십 더하기 사천십이, 그리고 이천오, 천사백이십은 천삼백구십, 만 삼천이네. 만 삼천구백구십칠 그램이 처음 사용했을 때 사용한 시료의 양이래요. 그러면 각 체에 남아있는 잔류율은 어떻게 구했어요? 전체 시료 중에 그 체에 남아있는 잔류량 곱하기 백이었죠. 그럼 팔십 밀리리터체, 오십 밀리리터체에는 당연히 양이 영이니까 퍼센트도 영이에요. 그럼 사십 밀리리터체부터 해볼게요. 사십 밀리리터체. 자, 전체가 만 삼천구백구십칠 그램인데 그거 분의 사십 체에 남은 게 이백오십 그램 곱하기 백 퍼센트 하면 일 점 칠팔육, 일 점 칠팔육인데 이때 문제에서는 소수점 두째짜리까지 쓰라 했어. 그럼 일 점 칠구죠. 얘가 일 점 칠구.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삼십 밀리리터체에 남아있는 거 천사백오십 남아있네. 그러면 삼십 밀리리터체는 전체 만 삼천구백구십칠 그램 중에 삼십 밀리리터체에 남아있는 게 천삼백오십 그램 곱하기 백 퍼센트 하면 자, 구 점 육사사. 근데 둘째 자리까지만 쓰니까 구 점 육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 체에 남아있는 것들도 계산을 해보면 답은 각각 십오 점 칠일, 그리고 십구 점 칠일, 이십팔 점 육팔, 백십사 점 삼이, 십 점 일사, 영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가적 잔유율. 가적 잔유율은 계속 더해 나가면 된다 했죠. 자, 어떻게? 처음에 팔십 밀리리터째 남아있는 건 영이니까 당연히 영이고 오십 밀리리터째랑 더해도 영. 얘네 둘이 더하면 대각선으로 더하면 돼요. 일 점 칠구. 얘네 둘이 더하면 십일 점 사삼. 얘네 둘이 더하면 이십칠 점 일사. 둘이 더하면 사십육 점 팔오. 둘이 더하면 칠십오 점 오삼. 둘이 더하면 팔십구 점 구오. 둘이 더하면 백. 어, 백이 됐네? 그리고 둘이 더하면 또 백이야. 자, 어제 강의 올려준 문제랑 좀 다른 건 뭐냐면 어제 올려준 문제는 마지막에 백이 나왔는데 얘는 여기서 백이 나왔죠. 그렇다는 건 오 밀리리터째까지 왔을 때 이미 백이 됐대. 오 밀리리터째까지 왔을 때 백이 됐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미 다 떨어지고 밑으로는 더 이상 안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이 점 오 밑에 일 점 이, 영 점 육, 영 점 삼, 영 점 일오도 나머지도 다 잔유율이 백, 백, 백이에요. 이렇게 쓰면 돼요. 일단 여러분이 써둘 때. 자, 그러면 이제 조립률을 구해야겠지. 근데 조립률은 여기 표에 있는 걸 다 쓰는 게 아니라 이것만 쓰는 거야. 팔십부터 영 점 일오까지만. 그럼 팔십에 해당하는 거 잔유율, 가적 잔유율 영, 사십의 가적 잔유율 일 점 칠구, 이십의 가적 잔유율 이십일, 이십, 아, 이십오구나, 잘못 봤네. 영, 이십에 해당하는 거 사십육 점 팔오, 십에 해당하는 거 팔십구 점 구오, 그리고 오, 오 밀리리터에 해당하는 거 백, 이 점 오에 해당하는 거 백, 여기 나머지 일 점 이, 영 점 육, 영 점 삼, 영 점 일오도 다 백이에요. 백여섯 개. 그걸 다시 뭐로 나눈다? 백으로 나눈다. 그럼 조립률은 칠 점 삼구가 나옵니다. 자, 어제 문제랑 좀 다르지만 기본 방식은 똑같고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이렇게 표에 오십 밀리리터도 있고 삼십 밀리리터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이 여기 조립률 계산할 때 여기에 넣어야 되는 건 팔십 밀리리터부터 영 점 일오 이 열 개에 해당하는 것만 넣어야 돼요.
그래서 오십 밀리리터 필요 없고 삼십 밀리리터 필요 없고 이십오 필요 없고 십오 필요 없고 오, 이 점 오 여기까지는 있어. 근데 일 점 이부터는 또 없어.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밑에다가 써두고 아, 얘네도 백이겠구나 해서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체에 가족 잔유를 넣는지 잘 꼼꼼히 보고 풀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문제가 길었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칠, 팔 번 풀고 마치겠습니다.